이렇게 우리가 너희들을 괴롭혀도 계속 예수를 믿을 것인가? 변함없이 믿음을 지키겠어. 끝까지 반항하는군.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입니다.
반란들 모두 죽여라! 진짜 명자타다! 주여! 주여! 주여!
이천이십육 년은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이후에 백칠 년이 지난 삼일절이 다가옵니다. 화성은 삼일운동의 발상지로서 교회가 살아야 민족이 산다 라는 정신을 지켜냅시다. 화성특례시 기독교 총연합회 모든 교회 성도님이 한자리에 모여 그날의 만세, 오늘의 노래가 되다 라는 주제로 은혜로운 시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십이일 주일 오후 세 시에 장안대학교 일야아트홀에서 뵙겠습니다. 할렐루야!
화성특례시 기독교 연합회 화이팅! 화성특례시 기독교 연합회 화이팅!